이상윤, 집사부일체 출연 이유. 내 자신 채우고 싶었다. 이미지 SBS funE 손재은 기자, 배우 이상윤이 집사부일체에 출연한 이유를 전했다. 이상윤은 5일 오전 11시 서울 양천구 목동 SBS 사옥에서 진행된 SBS 예능 프로그램 집사부일체 기자간담회에서 연기를 하면서 최근 부족함을 느끼게 됐다고 밝혔다. 이어 내 자신을 좀 채우고 싶었다. 세상을 좀 더 알고 싶었다. 여행도 다니고 그런 와중에 섭외가 왔다. 예능이라서 한 것보다 다양한 사람을 만난다는 것이 매력적이었다. 매번 촬영 때마다 새로운 사부를 통해 그분의 라이프 스타일을 공유하고 대화를 한다는 게 해보고 싶었다. 만나지 못한 사람들을 만난다는 것이 매력적이어서 하게 됐다고 덧붙였다. 이를 듣던 이승기는 이상윤에게 감사드리고 싶은 것은 세상을 알고 싶어서 우리를 선택한 게 감사하다. 우리가 어떤 세상을 알려줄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기대된다. 며 내가 꽉 찬 상태에서 출발하는 게 익숙해서 그게 맞다 생각했는데 이제는 개개인 캐릭터 존재가 보이는 시대여서 우리같이 조금 아쉬움이 있지만 그 아쉬움을 사부를 만나 채워지고 보완이 될 것 같아서 매우 좋다고 말했다. 집사부일체는 이승기, 이상윤, 육성재, 양세형 청춘 사인방이 자신의 분야에서 성공을 이룬 사부와 1박 2일의 시간을 함께 지내며 배움을 얻는 과정을 그린다. 9합 31일 첫 선을 보여 전국 시청률 1부 6.5%, 2부 10.4%, 닐슨 코리아 집계 결과를 기록하며 순조로운 출발을 했다. 사진 김현철 기자 KHC21 네트 SBS KR 손재은 기자 진희 네트 SBS KR.